수십 년 동안 위험하고 폐쇄적이며 세계에서 가장 제재를 많이 받는 나라로 불려온 이란. 만료된 결혼부터 남편을 위해 아내가 새로운 아내를 고르는 부족의 전통, 여성이 강제로 겸손한 복장을 입어야 하는 현실까지. 이란에서의 삶은 당신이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놀라울 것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그동안 알려지지 않은 이란의 이야기들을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동안 알려진 것들을 확인하려는 것이 아니라 알려지지 않은 것들을 살펴보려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란을 떠올릴 때 끝없이 펼쳐진 사막 풍경, 고립된 마을, 그리고 엄격한 종교적 삶을 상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란의 땅 중 약 22%만이 사막에 해당하며 이는 사우디아라비아의 95%와 비교하면 적은 비율입니다. 이란은 산, 숲, 비옥한 계곡, 심지어 눈 덮인 스키 리조트까지 다양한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 이란의 수도인 테헤란만 해도 900만 명 이상의 주민을 보유하고 있으며 수도권 지역은 1900만 명 이상이 거주하는 아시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 중 하나입니다. 또한 이란의 문화적 정체성에 대한 또 다른 오해가 있습니다. 이란은 종종 아랍 국가들과 함께 묵이지만 이란 사람들은 주로 페르시아인으로 그들만의 언어인 파르시어와 2500년 이상 이어져온 페르시아 제국의 자랑스러운 문화 유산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풍경과 문화만으로도 일반적인 상식에 도전할 수 있다면 이란에서 가장 논란이 되고 놀라운 사회적 관습에 대해서는 더욱 놀랄 것입니다. 대부분의 이슬람 국가에서는 결혼 전 관계를 엄격히 금지하지만 이란은 독특한 해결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계후라고 불리는 일시적인 결혼 제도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일정 기간 동안 결혼을 하기로 합의하면 그 결혼은 몇 년간 지속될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몇 시간만 지속되기도 합니다. 계약 기간이 끝나면 결혼은 자동으로 종료되며 별도의 이혼 절차나 법원 절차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관습의 기원은 이란의 종교적 풍경을 지배하는 시아파 이슬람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 결혼이 유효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설정됩니다. 미혼 여성은 종종 부모의 허락을 받아야 하고 과부나 이혼 여성은 독립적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남자는 경제적 지원 능력을 입증해야 합니다. 이란의 인구 약 65%가 35세 이하인 젊은 나이대에 속하는 만큼 시계후는 감정적 필요를 충족시키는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하며 불법 관계에 대한 사회적 낙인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제도는 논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매년 수천 명의 어린이가 아버지의 법적 인정 없이 태어나고 일시적 결혼을 한 여성들은 이후 영구적인 결혼을 원할 때 차별을 겪기도 합니다.
또한 일부 남성들은 결혼에 대한 책임을 피하면서도 결혼의 특권을 누리기 위해 시계후를 이용합니다. 이러한 갈등은 시계후를 이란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사회적 이슈 중 하나로 만듭니다. 이들에게는 실용적인 종교적 해결책일 수 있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구멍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계후 제도를 지지한다면 한 번을, 반대한다면 두 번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이란의 가족 전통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부족을 찾아가 아내가 남편을 위해 다음 아내를 선택하는 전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카슈카이 부족은 약 40만 명의 터키어를 사용하는 유목민 부족입니다. 이들은 주로 시라즈 인근의 파르스 지방에서 살며 풀밭을 따라 무리를 이끌며 살아갑니다. 카슈카이 부족은 독특한 전통을 자랑하는데 아내가 자녀를 낳을 수 없을 경우 남편을 위해 또 다른 아내를 선택하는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슈카이 문화에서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은 자연 법칙에 어긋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첫 번째 아내의 선택은 절대적이며 남편은 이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이는 부족의 법이 여전히 가부장적인 사회 속에서 여성에게 책임과 권한을 부여하는 강력한 사례입니다. 결혼 외에도 카슈카이는 전 세계적으로 예술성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들의 손으로 짠 페르시아 카페트는 이란에서 가장 뛰어난 것으로 인정받으며 국제시장에서 높은 가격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카슈카이 사람들의 삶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전통적인 유목 생활이 지속 가능하지 않게 되었고 경제적 압박이 젊은 세대를 도시로 이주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긴장은 세대 간의 갈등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노년층은 전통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걱정하는 반면 젊은이들은 현대 도시 생활에서 기회를 찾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카슈카이 부족이라면 아내에게 남편의 다음 아내를 선택할 권한을 맡길 수 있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한 후 알림을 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생존에 대해 이야기할 때 여성들의 삶에 대한 논의는 빠질 수 없습니다. 이란 여성들의 삶을 떠올릴 때 첫 번째로 떠오르는 이미지는 검은 차도르, 엄격한 히잡법, 그리고 자유가 거의 없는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란 여성들의 현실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이란 여성들은 중동에서 가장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들 중 하나입니다. 이란 대학생의 약 60%가 여성으로 이는 터키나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나라들보다도 더 높은 비율입니다. 많은 이란 여성들은 깊은 갈색 눈, 높은 콧대, 두툼한 입술, 진한 눈썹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겸손한 복장으로 더욱 매력적인 외모를 발산합니다.
히잡은 법적으로 요구되지만 테헤란과 같은 주요 도시에서는 이 규칙이 덜 엄격하게 시행됩니다. 여성들은 다채로운 머리 스카프, 스타일리시한 망토, 그리고 세계적인 패션 트렌드를 지역 문화와 혼합한 의상을 입고 다닙니다. 이 규정은 도덕 경찰인 가시트 에르샤드가 엄격히 감독하며 불법으로 간주되는 복장을 착용한 여성은 벌금을 부과받거나 구금될 수 있습니다. 이란에서는 법적인 권리에서 종종 남성에게 유리한 법적 균형이 존재합니다. 여성은 운전하고 공부하고 일할 수 있지만 결혼한 여성이 여권을 새로 발급받거나 갱신하려면 남편의 서면 허락이 필요합니다. 남편의 서명이 없으면 그녀는 나라를 떠날 수 없습니다. 만약 남편이 집에 없으면 법은 아버지, 시아버지 혹은 심지어 형제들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취업에서도 이러한 불균형이 반영됩니다. 이란의 노동력 중 여성이 차지하는 비율은 약 17%지만 일부 직업은 여성이 취직하기 전에 남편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이혼 또한 이 불평등을 잘 보여줍니다. 남성은 이혼을 시작하는데 거의 제한이 없지만 여성은 학대, 중독, 유기 등의 심각한 잘못을 증명해야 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이혼에 반대하면 법원에서 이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 법적 구조는 사실상 남성들이 결혼 계약에 대해 여성보다 훨씬 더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란은 정말로 공격적이고 위험한 나라로 자주 묘사되는 것일까요? 서방의 헤드라인을 보면 이란이 매일 공격을 계획하고 무기를 개발하는 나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란 내부의 모습은 전혀 다릅니다. 이란의 군사교리는 선제 공격을 금지하는 원칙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 당국은 공격보다는 방어를 강조하며 실제 숫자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란의 2024년 군사 예산은 약 100억 달러로 사우디아라비아의 750억 달러나 아랍에미리트의 230억 달러와 비교하면 작은 규모입니다. 1인당 군사 예산은 이란이 걸프 국가들보다 훨씬 적은 수준입니다. 일반 이란 국민들의 일상은 전쟁 이야기가 아닌 인플레이션, 제재, 실업에 대한 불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카페나 버스, 동네 빵집에서는 아이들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지 미국이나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대해서는 거의 말하지 않습니다. 평균적인 이란 가정은 군사적 갈등보다는 경제 제재로 더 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란이 힘을 발휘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헤즈볼라를 지원하는 레바논, 시리아와 이라크에서의 동맹국들과의 관계는 이란을 국제사회에 주목받는 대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란의 공격자로서의 글로벌 이미지와 일반 시민들이 겪고 있는 현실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란 사람들에게는 제재 속에서의 생존이 진정한 전장이자 싸움입니다. 이란이 그토록 전쟁에 집중하지 않는다면 무엇에 집중하고 있을까요? 그중 하나는 교육입니다. 테헤란, 이스파한, 마슈하드의 대학 캠퍼스에서는 젊은 남녀들이 노트북을 들고 창업 박람회에 참석하거나 학생 동아리에서 문학을 토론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란의 문맹률은 85%를 넘으며 이는 중동의 많은 나라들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여성들의 역할입니다. 이란은 엔지니어링, 의학, 법학 등 한때 거의 전적으로 남성들이 지배하던 분야에 진출한 고학력 여성들의 세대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란에서의 교육은 제한적입니다. 인터넷 접속은 필터링되어 있고 많은 해외 웹사이트는 차단되며 책은 정부의 검열을 거쳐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란 사람들은 이러한 장벽을 넘어서기 위한 방법을 찾습니다. VPN, 비공식 스터디 그룹, 개인 도서관 등을 활용해 지식을 확장합니다. 이러한 끈질긴 노력 덕분에 이란은 나노 기술, 의학, 연구, 우주과학 등에서 지역적인 선두주자가 되었습니다. 이는 수십 년간의 고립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진 성과입니다. 이란에게 교육은 단순한 개인적 성공을 넘어 저항의 형태로 여겨집니다. 제재가 기회를 제한하는 나라에서 지식은 외부 세력이 쉽게 빼앗을 수 없는 몇 안 되는 자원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교육이 이란의 숨겨진 발전을 보여준다면 그 나라가 어떻게 현대적인 인프라를 구축했는지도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제재는 종종 나라를 시간에 갇힌 듯 느끼게 만드는데 테헤란이나 시라즈를 거닐다 보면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란의 수도는 중동에서 가장 큰 지하철 시스템 중 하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테헤란 지하철은 200km 이상에 걸쳐 100개 이상의 역을 보유하고 있으며 2025년에는 위성 도시들과의 연결이 강화되었습니다. 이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더 저렴한 교통, 교통체증 감소, 더 나은 직장과 교육 접근을 의미합니다. 국가의 철도 시스템은 페르시아만과 카스피해를 연결하여 전국을 오가며 효율적인 무역과 여객 여행을 지원합니다. 제재 속에서도 이란은 일부 노선에 현대적인 전기 열차를 도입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는 국제적인 투자가 부족한 상황에서도 국내 엔지니어링 기술이 어떻게 인프라 성장을 이끌어 왔는지를 보여줍니다. 보건의료 분야 역시 이란을 놀라게 합니다.
900개 이상의 공공병원과 광범위한 농촌 클리닉 네트워크를 통해 이란은 지역에서 가장 접근 가능한 보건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란이 장기 이식과 암 치료에서 지역 선두주자임을 인정하며 주변 국가들에서 환자들이 치료를 받기 위해 이란으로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란은 고립 속에서도 이를 유지하고 확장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의약품과 수입 기술의 부족이 여전히 문제이지만 그 시스템의 회복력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란의 인프라가 사람들을 이동시키고 치료하는 방식이라면 그들의 음식은 어떻게 그들을 하나로 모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란을 이해하려면 그들의 음식을 경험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란 사람들은 손님에게 음식을 대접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란의 식탁에 앉게 되면 쌀과 양고기라는 고정관념을 넘어서 다양한 맛과 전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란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프란을 생산하는 나라로 전체 생산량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향긋한 향신료는 쌀, 디저트 등 수많은 요리의 색과 향을 더합니다. 하지만 사프란은 그저 시작에 불과합니다. 첼로 케밥은 이란의 대표적인 요리로 향긋한 쌀과 함께 양고기나 쇠고기를 구워 만든 케밥이 특징입니다. 또한 페센자는 석류 농축액과 호두로 만든 스튜로 달콤하면서도 시큼한 맛의 깊이를 자랑합니다. 이란에서 술은 법으로 금지되어 있으므로 대신 차가 국가적인 음료입니다. 모든 모임에서는 차가 필수이며 검은 차에 설탕 덩어리나 페이스트리와 함께 즐깁니다. 또한 신선한 주스도 인기가 많습니다. 석류, 수박 주스가 대표적이고 특별한 음료로는 당근 주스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섞은 음료가 있습니다. 이는 많은 방문자들에게 디저트와 같은 음료로 놀라움을 줍니다. 이란의 식사 예절은 문화적 특징을 잘 보여 줍니다. 많은 가정에서는 식탁을 사용하지 않고 음식을 카페트 위에 놓고 가족들이 함께 앉아 식사합니다. 빵은 이란에서 매우 중요한 음식인데 가정에서는 빵을 팔에 끼고 어깨에 메고 심지어 오토바이에 싣고 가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음식을 이미 작은 크기로 잘라놓아서 식탁에 칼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습관은 이란 사람들에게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창의성, 유산의 상징임을 나타냅니다.
각 식사는 고난 속에서도 살아남고 자부심과 환대의 정신을 보여주는 순간이 됩니다. 이란의 집에 들어서면 두 가지가 바로 눈에 띕니다. 하나는 음식 냄새이고 또 하나는 양탄자입니다. 하지만 이 양탄자는 단순한 양탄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페르시아 양탄자, 수세기 동안 손으로 짜온 예술 작품입니다. 페르시아 양탄자는 그 아름다움과 가치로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2010년 한 양탄자가 런던의 크리스티 경매에서 600만 파운드, 즉 오늘날 약 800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양탄자 하나를 짜는 데는 몇 달, 심지어 몇 년이 걸리기도 하며 그 크기와 복잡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각 양탄자는 양모와 실크로 된 이야기로 예술, 투자, 그리고 문화적 아이덴티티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페르시아 양탄자에는 영적 차원도 있습니다. 많은 장인들이 의도적으로 디자인에 작은 결함을 넣는데 이는 오직 신만이 완벽한 것을 만들 수 있다는 믿음에 기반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페르시아 양탄자는 완벽한 불완전함 또는 정확한 부정확성으로 묘사되며 이는 이란 장인들의 겸손과 예술성을 잘 표현합니다. 양탄자만의 전통적인 기술이 아닙니다. 이란은 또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풍차들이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이 고대 풍차들은 1000년이 넘은 역사와 함께 진흙, 짚, 나무로 만들어져 사막바람을 이용해 곡물을 갈았으며 이는 현대 풍력 터빈이 존재하기 훨씬 전의 일입니다. 유네스코는 이를 지속 가능한 공학의 놀라운 예로 인정하며 이란 사람들이 어떻게 척박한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환경을 적응시켰는지 보여줍니다. 이란의 유산은 그 자체로도 경이롭습니다. 페르세폴리스를 예로 들면 한때 아케메네스 제국의 의식 수도였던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아이코닉한 고고학적 유적지 중 하나입니다. 기원전 518년에 다리우스 대왕에 의해 건설된 페르세폴리스의 거대한 돌기둥과 정교한 조각들 그리고 웅장한 계단들은 그리스에서 인도까지 뻗어있던 제국의 역사를 말해줍니다. 오늘날 이곳 유적을 걸으며 2500년의 역사가 현재와 연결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스파한은 세상의 절반이라고 불리며 그 중심에는 나크세 자한 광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지구상에서 가장 큰 공공광장 중 하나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건축물들로 둘러싸인 이 광장은 이슬람 건축의 정수를 대표하며 특히 밤에는 카주와 시오세폴 다리 위에서 이란 사람들과 관광객들이 모여 다리의 아치와 조명이 자얀데 강을 비추며 절경을 이룹니다. 이란의 자연미는 그 자체로도 놀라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이란의 지리적 특성은 눈 덮인 산에서 아열대 해안까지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다슈트의 루트 사막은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한 곳으로 그 기온은 59.3도에서 70도에 달합니다. 그곳의 기암 모래 언덕과 침식된 형상은 너무나 특별해서 나사의 과학자들이 행성 지질학을 연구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반면 알보르즈 산맥은 테헤란 북쪽에 위치해 있으며 주말마다 스키를 즐기러 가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시라즈는 시와 장미의 도시로 불리며 그곳의 정원과 무덤에서 문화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하페즈와 사디와 같은 전설적인 시인들의 무덤은 방문객들을 끌어들이며 이란 사람들은 그곳에서 새겨진 시구를 읽거나 아름답게 꾸며진 뜰에서 여유를 즐깁니다. 이란 사람들에게 시는 단순한 예술이 아니라 일상생활의 일부로 결혼식에서 인용되고 정치에서 쓰이며 사랑과 상실의 순간에 속삭여집니다. 수십 년 동안 제재를 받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란인들은 변치 않는 문화적 자부심을 지켜왔습니다. 노루즈 즉 페르시아 새해는 봄의 분점에 맞춰 기념되며 3000년이 넘는 전통을 자랑합니다. 가족들은 건강을 상징하는 사과, 의학을 상징하는 마늘, 번영을 의미하는 동전, 생명을 나타내는 금붕어를 놓은 하프트신 테이블을 준비합니다. 또 다른 사랑받는 축제는 얄다의 밤으로 이는 해가 가장 긴 밤이며 가족들이 모여 석류를 먹고 시를 읊으며 새벽을 기다립니다. 한편 이란의 도시들은 현대적 창의성의 중심지입니다. 테헤란에서는 젊은 예술가들이 지하 갤러리에서 현대 작품을 전시하고 영화 제작자들이 국제영화제에서 상을 수상하며 패션 디자이너들은 히잡을 대담하고 색다른 방식으로 재해석합니다. 이란의 9천만 명 인구 중 대다수를 차지하는 젊은 세대는 글로벌화를 자신을 표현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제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셜미디어는 이란인들이 세상과 연결하고 음악을 나누며 일상을 공유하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연결성은 문화적 연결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이란의 지리적 위치는 아시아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으며 15개 국가와 2개의 바다와 접해 있습니다. 이 전략적 위치는 역사적으로 무역과 여행의 교차로 역할을 해왔습니다. 실크로드의 캐러반부터 오늘날의 현대적인 교통망까지 이란은 항상 중요한 연결의 중심지였습니다. 페르시아만에 위치한 반다르 아바스 항구는 여전히 이 지역에서 가장 바쁜 항구 중 하나로 중국, 유럽 등에서 들어오는 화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철도와 고속도로는 이란을 터키, 이라크, 중앙아시아, 심지어 러시아와 연결시켜 이란을 유라시아 상업의 중요한 육상다리로 만듭니다. 관광업 또한 성장하는 분야입니다. 제재로 인해 국제 비행은 제한적이지만 이란은 여전히 건축, 요리, 환대 등을 위해 찾아오는 방문객들을 끌어들입니다. 여행자들은 종종 이란 사람들의 따뜻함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이란인들은 낯선 사람을 자택으로 초대해 차를 대접하거나 바쁜 시장에서 길을 알려주기 위해 기꺼이 도와줍니다. 그리고 강력한 인터넷 필터링에도 불구하고 이란은 점차적으로 글로벌 기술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수백만 명의 이란인들이 VPN을 사용해 제한을 우회하고 인스타그램, 텔레그램, 왓츠앱 등을 통해 외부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고대 유적에서 스마트폰까지, 사프란 시장에서 지하 음악까지 이란은 세계에서 가장 제재가 많은 나라라는 이미지를 훨씬 넘어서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란에서의 삶에 대한 15가지 놀라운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제재를 많이 받은 나라. 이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란에서의 삶은 회복력, 창의성, 자부심에 관한 것입니다. 이란인들에게 문화와 지식은 단지 사치가 아니라 생존 도구입니다. 이는 고립을 견디고 자신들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자주 이해받지 못하는 세상에서 살아가려는 방식입니다. 어떤 사실이 가장 놀라웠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정치적 시각으로만 이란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즐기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행운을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